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발리합니다. 아, 이쪽에 서세요. 여기, 여기. 가까이 오세요. 자, 제가 공을 요렇게 갖다 줄게요. 그러면은, 바로 여기 공이 오잖아요. 바로 툭 갖다 대세요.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발리 하시라고, 발리.
끄까 바로.
그건 돌리는 게 아니고 발리는 이렇게 슬라이스, 슬라이스 이렇게. 들었다 넣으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계속 해봐. 한번. 아니, 그냥. 하나, 자, 더, 둘, 자, 셋. 그건 내려간 거고. 그렇지, 그렇지. 빗금 치라. 자, 여기서 이렇게 빗금 쳐봐요. 이쪽으로 보고 서요. 이렇게 서시라고.
이렇게.
자, 서서 이렇게 빗금을 걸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오케이. 그래 하시라고. 자, 그렇게. 자, 그래 갖다 대라면 거기를. 그죠? 얘가 공이야, 얘가 공. 요 선이 공이야. 그죠? 거기다가 얘 얹어. 라켓을 이렇게 거기 뒤에다가. 그렇지. 보다 그냥 갖다 대면 돼. 그렇지. 그죠? 오케이. 자, 돌려가 있어봐요. 자, 공이 오잖아요. 그죠? 내 몸이 이래 되잖아. 여기다 얹으라고. 여기다 얹어. 자, 그래. 스윙해. 요 삐꿈 그으시라고. 삐꿈 거. 예. 공을 이제 삐꿈 거라니까. 자, 이런 느낌으로 갔잖아요. 그죠? 자, 공이 오면 이제 공중공간에 얘를 이렇게 하시라고. 자, 여기다 얹어. 여기다 얹으면 돼요. 그냥. 그죠? 근데 자꾸 칠라 한단 말이야. 그래, 빗금을 걷는 거예요. 빗금. 자, 준비. 자, 여기로 가요. 자, 와서 빗금 쳐. 그렇지. 또, 됐어요? 자, 오케이, 됐어요. 자, 또, 오케이. 여기다 넣어봐요. 여기다가. 자, 목표. 타격 목표, 여기에, 여기. 자, 가요. 자, 툭 넣어. 여기라니까. 이제 면 만들어가지고, 면. 그렇지. 자, 에이? 오케이. 자, 안 되면은 내 몸을 돌리면 이쪽 오죠. 그렇지, 그렇지 되잖아요. 그죠? 안 되면 내 몸을 돌리는 거죠. 가요. 자, 톡 넣고, 됐어. 오케이. 골인. 됐어. 오케이. 그러면 지금 높았잖아요. 그죠? 높고 낮고를 내가 조절하란 말이야. 높고 낮고를. 오케이. 자, 높고 낮고를 자꾸 조절하시면 돼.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자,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어쨌든 내 몸에 옆을 치니까 공은 일로 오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자, 면을 내가 스윙 나오는 궤도가 어떨 때는 일로 오고, 어떨 때는 일로 오고, 어떨 때는 올라가고, 그죠? 그거는 뭐냐, 내 면을 이제 자유자재로 이제 조절하셔. 자꾸 칠라 하지 말고, 어이, 잘했어. 자, 또, 오케이, 잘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갈라 그래요. 예? 오케이. 어이, 됐어요. 자, 갈라 그래. 아, 재밌다. 노골. 오케이. 좀 길고, 얘 조금 뒤로 빼줄게요.
자, 그냥 놓으시면 돼. 자, 그냥 놓으셔요. 자, 가요. 10개 드릴게요. 아, 하나, 아, 잘한다. 자, 둘, 오케이. 자, 공이 오면 이 공손에 내가 그냥 이렇게 가시면 돼. 오케이, 됐어요. 어우, 꼬린. 오케이, 잘했어요. 자, 공이 오면 놀라지 말고 이렇게 갖다 대면 돼요. 자, 근데 공이, 자, 또 여기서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그죠? 똑같은 요령을 하시면 돼요. 자, 준비. 자, 와서 툭 갖다 대. 됐어요. 자, 똑같은 요령 툭. 자, 내 몸을 더 돌리면 되겠지. 공간을 좀 내가 더 확보하고, 공간을 더 확보하고, 내 몸을 더 돌리거나, 그죠? 오케이. 이제 들어갈라 그래요. 그죠? 아유, 예, 잘하셨어요. 이제, 그 느낌이 딱 올 때가 딱 내가, 아, 발리감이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됐어요. 너무 밑둥을 쳤어요. 퉁 갖다, 오, 됐어요. 자, 아, 퉁, 오, 됐어요. 자, 오케이. 날아온 공을 그런 식으로 이제 갖다 대시면 되죠. 되었어요. 오케이. 이제, 잘했어요. 그죠? 자, 지금 이제 뭘 하셨냐면, 자, 준비. 자, 출발해 가봐요. 자, 됐지. 내가 옆선을 쓸 수 있었잖아. 그냥 내 몸이 어떻게 딱 앞으로 왔잖아. 그죠? 요번에 한 발 뒤로 가셔. 자, 그러면 이제 공이 조금 더 세질 거예요. 자, 일로 좀 더 오시고. 자, 이쪽으로 가요. 자, 준비. 똑같은 영화 쉬셔. 됐어. 오케이. 자, 또 됐어요. 옆선. 내 몸 45도. 자, 면이 이래 돼 일로 오잖아요. 그죠? 그렇지. 자, 가요. 오케이. 내 몸을 더 돌려봐. 내 몸을 더 돌리셔. 크로스로. 자, 나와봐요. 칠라지 마. 거기서 갖다 대면 일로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자꾸 칠라 하지 말고 내 몸 구조를 자꾸 만들어 보셔. 자, 출발. 오케이. 자, 출발. 오케이. 왜 일로 올까? 오케이. 왜 걸렸을까? 그렇지. 거기다 얹어. 라켓에 얹어. 그렇지. 얹으면 어쩌든 간에 오잖아, 이렇게. 됐어. 그렇지. 예. 이제 느낌 아니까, 이거, 그죠? 느낌 아니까. 아이고, 맞을 뻔했네. 자, 이제 이쪽으로 더 오셔. 자, 앞으로 더 붙어요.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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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자, 이번에 공이 약간 옆으로 내려갈 거고요. 그래, 내가 치려고 가지 말고 내 발이 가셔, 그냥. 자, 가봐요. 자, 그냥 빨리 가. 갖다 대, 그냥. 더 빨리. 오케이. 자, 가요. 자, 출발. 오케이. 칠라하지 마. 빨리 가. 기다리는 느낌. 그렇지. 자, 칠라하지 말고 가는 느낌. 빨리 가는 느낌. 이제 면을 만들어 봐요, 면. 오케이. 자, 또. 자, 면 만들고, 오케이. 또 면 만들고, 오케이. 자, 요번에 요 센터 라인 있잖아, 센터 라인. 요 하얀 선. 글로 보내세요. 글로 똑바로 보내시면 돼.
자, 준비, 자, 출발. 하얀 선 똑바로. 자, 하얀 선 똑바로. 오케이. 자, 하얀 선 똑바로. 오케이. 자, 여기 서서 이쪽으로 봐요. 여기서 이쪽으로 봐요. 자, 지금 뭐 했지? 지금 어떤 스윙을 했지? 그지, 그거 B급 그러니까. 근데 현실은 B급 안 치잖아.
그냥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거 딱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밑둥을 툭 치고 툭 치고 공이 위로 픽 올라가잖아. 자, 스윙 그렇게 하셔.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셔. 오케이. 자, 오케이. 너무 가격하지 마. 천천히 가라니까. 천천히. 천천히 가셔. 자, 지금 어떤, 자꾸 이런 느낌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야. 이렇게 누르셔. 지금 어때? 자꾸 이렇게 더 까잖아. 그죠? 자, 또 일로 와봐요. 자, 몸 돌려봐요. 몸 돌려. 자, 여기서 이렇게 얹었잖아. 그죠? 얘를 가지고 착 돌리니까 얘가,
안 돌리고 이렇게 했다고.
자, 그런 거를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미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안 밀어.
앞쪽으로 이렇게. 이 스윙이, 그렇지.
밀면서 이렇게 가라고.
여기를, 옆 돌려봐요. 옆 돌려. 이렇게 편하게 돌려 있어. 자, 이 손, 이 손 나. 여기서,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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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하라고. 지금 어떻게 이린단 말이야. 이렇게, 그죠? 여기서, 야서 누르는 느낌으로, 위에서 이렇게 누르는 느낌. 누르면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자, 어렵지 그래 해봐요. 아니, 이제 감이 딱 올 때가 있어요, 감이. 자, 가요. 자, 당, 됐어. 오케이. 자, 그렇지. 자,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아이. 오케이, 됐어요. 자, 오케이, 됐어요. 에이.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실제 공이 오면은 그건 다 하늘로 날아간단 말이야. 그죠? 자, 그러면 한 손만 하세요. 한 손만. 자, 한 손만. 자, 힘들게 그냥 갖다 대시면 돼. 자, 준비 한 손 나와서 그냥 툭 갖다 대. 자, 공 이쪽으로 갔잖아. 그죠? 자, 한 손만. 그렇지. 됐어. 그렇지. 한 손만. 그렇지. 자, 면이 이렇게 형성이 되잖아. 똑바로 가려면 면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아니, 몸 안 돌려도 돼. 팔만 이거 조절하란 말이야. 이거 조금 더 와요. 자, 가요. 자, 그렇지. 이제 글로 가잖아. 자, 가요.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자, 자, 툭. 그렇지. 에? 자, 한 손으로 하면은, 원래 원칙은 한 손에 해야 되지. 그죠? 근데 약해가지고 다쳐, 이게. 그래서 두 손을 옆손을 이렇게 하시면 돼. 가요. 자, 한 손, 한 손, 자, 한 손 하고 됐어요. 그대로 따라가. 그렇지. 따라가면 돼. 두 손. 자, 한 손 됐어요. 두 손, 두 손. 자, 한 손, 두 손. 그렇게 자꾸 해봐요. 한 손, 두 손. 잘한다. 자, 가요. 공이 왔다. 그렇지. 자, 또 두 손. 그렇지. 또 한 손. 오케이. 됐어요. 자, 두 손. 오케이. 이제 면이 조금 아까보다 길어지잖아요. 그죠? 한 손 하는 거하고 두 손 하고 좀 차이점이 있다. 자, 이번에 라켓 놔봐요. 앞에서 잘 놔주셔.
여기는 한 손으로 공을 잡아요. 이쪽으로 더 와요. 좀 네트 붙어요. 자, 가요. 자, 한 손 공 가, 잡아. 됐어요. 오케이. 잡고 있으셔. 놔요. 자, 또 가요. 오케이. 있으라니까. 잡고 있으라니까. 내 설명하려고 그래. 자, 또 가요. 여기 보고. <laughs> 자, 가요. 자, 가요. 있어. 있어. 스톱. 자, 지금 내 몸이 자연스럽게 돌았잖아요. 있어, 있으시오. 계속 있어. 자, 이렇게 내 몸일 때 내 팔을 뭘 하면 이렇게 그리려고 내 팔이 나왔다, 팔이. 팔이 이래 나왔잖아요. 그죠? 내 발이 따라 나왔죠. 그죠? 이거를 미리 예치하고 이 공간을 만드는 거야. 대각선, 대각선, 그죠? 다시 팔. 자, 거기서 그냥 팔만 뻗어봐요. 자, 팔만 뻗어. 팔. 벌써 내가 공의 이 선에 가 있잖아. 자, 조금 앞으로 와봐요. 자, 공이 이제 이쪽으로 가요. 자, 팔 뻗어. 뻗어. 기다려. 자, 뻗어. 기다려. 자, 뻗어. 아니, 내가 이래 잡았죠. 라켓. 라켓 이래 잡았잖아요. 자, 뻗어. 그렇지. 자, 다 뻗어. 자, 또 뻗어. 자, 스톱. 자, 뻗어서 있어봐. 있어. 자, 내가 눈이 어디냐면은 내 공 뒤에 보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래 숨어버린단 말이야. 그죠? 눈이 있고 얘가 이래 늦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공 못 보잖아요. 근데 공이 날아오면 그냥 뻗어, 이렇게. 자, 가요. 자, 뻗어. 팔 뻗어. 됐어. 오케이. 주고. 오케이. 자, 하나. 오케이. 또 주고. 자, 둘. 자, 오케이. 요번에 약간 공이 좀 멀리 가. 이 발을 많이 디뎌. 자, 준비. 발만 가. 쓰잖아요. 그죠? 오케이. 됐어요. 자, 또 발만 많이 가. 됐어요. 오케이. 자, 또 발만 많이 가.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요번에 이 반대쪽 손은 그냥 따라가요. 자, 따라가. 그럼 됐잖아요. 그러면 내가 자세가 딱 잡히잖아요. 발리 자세가 되잖아요. 그죠? 두 손 다 가니까. 됐어요. 오케이. 저번에 멀리 가요. 자, 발만 멀리 가. 됐어요. 오케이. 자, 또 발만 멀리 가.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발만 멀리 가면 얘가 어색하잖아요. 그죠? 이 발이 멀리 갈 때 얘가 그냥 따라가, 발을. 발을 그냥 옮겨 놓으면 돼. 자, 준비. 자, 출발. 따라가. 딱 잡히잖아, 자세가. 자, 또 따라가, 내 몸이. 오케이. 팔은 뻗어, 공손에 뻗어. 잡으려고 죽으려 하지만 얘는 뻗는다. 그냥 무조건 뻗어. 자, 가면서 뻗어. 그렇지. 잡잖아요. 자, 또 뻗어. 팔 뻗어. 됐어. 오케이. 잘한다. 자, 팔 뻗어. 그렇지. 오케이. 그 다음 이 손이 이렇게 내려오면 보기 흉하잖아요. 같이 가, 이렇게. 공을 가리켜. 그 손도. 자, 공을 가리키고 됐어요. 오케이. 자, 또 준비. 공을 가리키고 됐어요. 오케이. 자, 또 공을 가리키고 됐어요. 오케이. 자, 공을 가리키고 됐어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쪽 조금 멀리 와요. 자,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타당, 탁 이렇게 가죠. 옆으로 타당, 아니. 자, 다시 봐봐요. 자, 왔지? 탁 쳐, 이걸.
그래서 탁 쳐, 이렇게. 발 쳐. 탁 쳐. 그렇지. 그렇게 하라고. 다시. 자, 타닥. 그렇지. 그렇게 가라고. 사이드 스텝 그냥 가. 자, 타닥. 그렇지. 치라니까 어색한데 그냥 사이드 스텝을 가시라고. 자, 사이드 스텝 가봐요. 하나, 하나, 둘. 아니, 계속 가봐. 세 번만. 자, 준비. 하나, 둘, 셋. 꼭 가잖아. 지금 쳤잖아. 이거 톡톡 쳤잖아. 자, 또. 사이드 스텝. 타당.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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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시라고. 가는데 내 몸을 45도 돌려. 자.
그거 느려.
아니, 아니, 해봐요.
공이 더 빨라.
아니, 아니, 가셔. 충분해. 자, 몸 돌려. 오케이. 한 번만 이제 탁, 탁 하셔.
해봐봐, 공, 두 번 할 때 공 날라갈
아니, 아니, 와서 내가 천천히 줄게. 이래 있을 때, 여기 있으라고 이제 공을 준다고. 자.
세 번 해가 한번 해봐봐. 되나?
에? 자, 아니, 해보셔.
안 된다 하니까
자, 준비. 자, 출발. 하나, 둘, 기다려. 아니, 한 번 가서 있어.
공 뜰 때 가야지.
자, <laughs> 가셔. 오케이. 다시.
난 별로 원치 않아.
아, 자, 원치 않아도 해야 돼요.
아, 사이드 진짜 별로야.
자, 준비. 자, 가셔. 됐어. 충분해. 한 번만 밟으시라고. 한 번 옆으로 한 번만 봐. 한 번 가서 옆 돌려. 옆. 앞이 아니고 옆. 다시. 자, 옆. 그렇지. 됐어요. 오케이. 자, 또, 옆. 됐어. 그럼 다 되네. 그렇지. 어색해서 그러지. 가요. 아무 생각 없이 가셔. 그렇게. 됐어요. 자, 이번에는 뭘 하냐면은, 자, 공이 오면은, <clears throat> 손 이렇게 잡았잖아요. 잡은 거를, 요 막대기 갖다 그냥 요거를 툭 쳐, 이렇게. 손 잡았잖아요. 이렇게. 잡은 거를 막대기 갖다 툭 쳐. 얘를 맞추려고 애 안 쓰셔도 공을 다 손으로 잡았잖아요. 손 뒤에다 얘 툭 갖다 대듯이 막대기를 갖다 대면 돼. 자, 그냥 바로 가서 돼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아, 가요. 오른발, 왼발. 옆, 옆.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죠? 내 몸을 옆으로 섰잖아요. 옆으로. 다시 막대기 줘봐요. 자, 왜 이게 몸이 안 돌아갈까? 자, 준비. 자, 옆으로 가. 옆 섰잖아. 다시 손 뻗으라니까. 자, 뻗어. 옆. 됐어요. 오케이. 자, 또 옆. 오케이. 됐어요. 자, 스톱. 자, 얘를 스윙하지 말고 공이 오면은, 자, 여기 제가 이래서 있잖아요. 자, 이쪽으로 던져. 던지라고. 던져. 아이고, 쏘리. 자, 본인이 잡는 건 어떻게 잡냐면,
알겠다.
공을 잠깐 왜 이래 잡냐고. 요 있으면 오잖아. 이래 저절로 잡혔나 봐요. 자, 던져. 자, 공 오잖아. 이래 잡으라니까. 왜 이거를 이렇게 쳐야 되냐고. 그죠? 예. 자, 제가 요구하는 거는, 자, 가요. 아, 딱 잡아. 그렇지. 됐어요. 공 손에 가서 있어. 오케이.
제가 요구하는 건 뭐냐면은 공이 이래 가잖아요. 팔 뻗어. 팔 뻗어 기다려. 몸 안 돌려도 돼. 얘 면이 이렇게 형성이 돼 얘가 잡히잖아. 그죠? 여기 다 와서 잡으려니까 여기 와서 콩 잡아봐요. 아니, 이렇게 콕 주먹 꽉 쥐라고. 자, 잡아. 아니, 주먹을 쥐라니까. 머리 먼저 쥐어. 그러니까 얘가 이제 오는 거야. 그래서 튕겨나가지. 얘를 벌리고 있으라면 벌리고 여기 오면은 얘 공이 여기 이래 오잖아. 본능적으로 잡힌다고. 이걸 잡으려 하면 안 잡혀. 자, 이거 교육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자, 느낌에, 자, 출발. 그냥 와. 딱 서. 오케이. 어? 됐어. 잡히잖아. 그죠? 이제 또 날 주고. 자, 그렇지. 공손에. 자, 공이 이렇게 가잖아요. 뻗어. 공손길. 길에 가서 있어, 대기. 그럼 얘 오잖아요. 저절로 잡힌다. 자, 다시. 탁, 자, 벌리고 있어. 그렇지. 잡으려 하면 늦어, 타이밍. 그죠? 그럼 몸이 저절로 내가 본능적으로 잡힌다면, 이렇게. 그냥 본능적으로 잡히는 거예요. 내가 잡으려 노력 안 해도 돼. 자, 다시. 자, 뻗어. 탁, 됐어요. 잘했어요. 자, 또 뻗어. 탁, 저절로 잡히잖아. 자, 내가 노력 안 해도 돼. 그렇지, 됐어요. 자, 그런데 옆선을 쓰시라고, 내 몸. 이 가슴이 옆으로 45도 돌려. 그렇지. 됐어요. 자, 45도 돌리는데, 자, 돌리는데 왜 이게 숨냐고. 계속 얘기가 앞이라고 그러죠. 앞. 내 팔이 숨지 않으려면. 자, 다시 들어봐요. 팔. 그대로 있어. 얘 팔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얘가 안 숨어져, 이렇게. 근데 왜 자꾸 숨냐고. 몸만 45도. 얘 이래 들었잖아. 들었잖아. 얘 잡았어. 야, 잡았어. 잡았어. 얘 뒤로 안 숨었잖아요. 그죠? 자, 다시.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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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구조는 이래 돼 있단 말이야. 왜 이걸 뒤, 그렇지, 그래 잡네. 실제로 얘가 숨는다고. 자, 다시. 자, 나와봐요. 이래 잡았는데, 현실은 이렇게 된다고. 왜 이게 붙이냐고. <laughs> 자, 또 가요. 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잡으면 되지. 잘했어요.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잘하시네. 자, 됐어요. 오케이. 약간 요번에 낮아요. 낮으면 내 몸을 내려가요. 자, 준비. 자, 낮아. 오케이. 그렇지. 자, 가요. 이쪽으로 더 오셔. 자, 가요. 자, 오케이.
안 되네. 몸이 안 떨어져, 저래.
아, 자, 가요. 그 있어. 팔 뻗어. 오케이. 자, 지금은 낮으라니까 어떻게 낮췄냐. 얘가 낮았잖아, 얘가. 얘 낮출 필요 없어. 내가 내려가면 되잖아. 그 잡으려고 자꾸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자, 그거 아니에요. 자, 내 무릎만 내려가면 돼. 됐어. 그렇지. 오케이. 자, 또 가요. 오케이, 됐어. 잘 잡았어. 그렇지. 이제 이런 요령이야. 공이 오면 이 손만 이렇게 자꾸 갖다 대면 돼. 자, 공이 튕겨 나가는 거는 손이 기다리고 있으라고. 자꾸 잡는 이 타이밍이 늦어서 그래. 자, 또 다시. 1도. 공 잡는 훈련은 아니야, 지금. 그거 손에 가서 기다리라는 얘기야.
자, 그런 과정에 집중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잡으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잡을 때, 이거 잡을 때, 내가 스윙을 탁 이래 한다는 얘기야. 딱 잡을 때 얘를 딱 이래 가는 거야, 이렇게. 잡는 힘에 딱 이래 가는 거야.
이렇게.
아니, 손 다쳐, 손 다쳐.
누워.
가잖아, 그렇지. <laughs> 그러면 되지, 그렇지. 잘해, 맞아. 해보세요, 그래. 자, 손바닥 갖다 대. 됐어, 오케이. 자, 그냥, 옆손. 옆, 옆, 옆. 자, 공을 이렇게 하면 아파. 옆을 쳐야 돼. 뺨 때리 옆을 쳐야 돼. 옆, 옆, 옆. 옆, 옆. 자, 요번에는 가요. 자, 옆, 탁 갖다 대. 탁, 그렇지. 그 힘만 있으면 된다고. 와서 탁, 자, 하는데, 얘가 너무 날리잖아. <laughs> 얘 축은 여기서 이래 하라고. 이거 아니야, 이거. 그렇지, 거기서. 내 몸에 가장 간결하게. 그렇지, 간결하게 하셔. 자, 손바닥 갖다 대봐요. 그러면은. 자, 가요. 하나, 셋, 자, 둘, 셋. 아니, 몸이 막 휘청휘청 안 해도 돼. 그렇지. 내 스텝이 그냥 자연스럽게 와서 툭 하면 된다 말. 막 치려고 발을 막 요동을 하잖아요. 요동 안 하셔도 돼.
그거는 공이 잘 안 오니까 요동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셔. 자, 믿고 가. 그냥 됐어요. 자, 손 붙이셔, 붙여. 그렇지. 가서 툭 갖다 대면 돼. 됐어. 그렇지. 이렇게. 자, 오케이. 자, 거기서, 자, 가서 손바닥 탁 쳐봐요. 자, 본인이. 그렇지. 그 힘이 없단 말이야. 자, 그런 느낌을 가다. 그렇지. 그렇게. 좀 약간 세게. 탁. 그렇지. 됐어요. 이제 공을 그래 하셔. 자, 탁. 그렇지. 그거 나가잖아, 공이. 공이 그 손바닥 딱 치듯이 얘도 그냥 옆을 탁 갖다 대셔. 그렇게. 자, 가요. 탁. 됐어요. 오케이. 더 세게 때려봐. 탁. 그렇지. 손바닥 때리시 탁 가. 오케이. 자, 또 가요. 오케이. 됐어요. 이제 손으로 하면 아프잖아요. 그죠? 자, 이걸로. 옆에 탁, 탁 하셔. 옆에 탁, 탁. 자, 가요. 출발. 탁. 거의 됐어요. 순간적으로 딱 치셔. 그렇지. 순간적으로. 탁. 그렇지. 그 공이 나가잖아요. 그죠? 앞으로. 탁. 그렇지. 됐어요. 자, 탁. 됐어요. 에이. 탁. 됐어. 그죠? 어렵지 않잖아요. 예. 잘하고 계셔요. 자, 6개. 자, 도전. 에이. 다 했어요. 정확히 갖다 대. 빰 때리지. 옆, 내가 몸이 옆으로 쓰시면 돼. 옆. 그렇지. 내 몸 옆, 옆. 그렇지. 오케이. 옆에 거 치시면 돼. 오케이. 아니, 휘두르지 말고 그냥 손바닥 치듯이 딱 치셔. 얘가 휘둘르면 타점이 느려요. 아까 손바닥 쳤잖아, 손바닥. 자, 손바닥 갖다 대듯이 갖다 대면 돼.
아유, 잘한다.
두 손을 해야겠다.
예? 두 손 하셔. 근데 또 타이밍 안 맞을 수 있어. 일로 오잖아요. 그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요. 오케이. 네. 오케이. 잘 갖다 됐어. 오케이. 됐어요. 어이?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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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네. 자꾸 힘을 자꾸 칠라 해서 그래. 아니, 계속 얘기가 힘이 아니고 그냥 스윙이에요, 스윙. 절대 힘을 하지 마세요. 그냥 스윙으로 하셔, 스윙. 자, 가요. 자, 스윙, 그렇지. 자, 또, 스윙, 그렇지. 자, 스윙 됐어요. 빗금 구이셔, 빗금. 오케이. 누르지 말고 빗금 됐어요. 에이, 오케이. 자, 이제 라켓 잡으세요. 자, 이제 라켓 잡으셔. 오케이. 자, 그리는 느낌으로 갖다 대시면 돼. 자, 공은 6cm, 얘는 5cm, 5cm 이 면을 갖다 댔다면 얘는 <laughs> 110짜리야, 그죠? <laughs> 자, 가요. 자, 옆손. 그렇지. 됐어요. 자, 탕. 그렇지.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 오케이. 됐어요. 자, 오면 빗금. 가서, 빨리 가서 뻗어. 팔 뻗어. 그죠? 자, 팔 뻗어. 갖다 대. 그렇지. 네. 자, 라스트. 자, 라스트 할게요. 잘한다. 자, 이래가지고 이제 포 발리 하는 거예요. 자, 공이 왔다. 자, 시뮬레이션에 공이 이제 이래 보고 있으면 이쪽으로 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준비. 자, 가요. 따라가. 툭 됐어요. 자, 공이 따라가. 툭 갖다 대. 됐어요. 자, 갖다 대. 툭 됐어요. 오케이. 자, 이번에 이쪽으로 더 와요. 얘는 좀 빨라요. 자, 출발. 땅 됐어요. 자, 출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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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자, 저 출발. 옆, 옆. 그렇지. 이렇게. 자, 라스트 하나 더. 야, 모든 걸 칠라 하지 말고 옆에 거 쑥 가시면 돼. 옆, 탕 됐어. 오케이. 아, 고생했어요. 아유, 재밌네.